자, 내 상대 누구냐? 어, 어, 오수 세트요? 오, 어, 어, 그리가 원거리는 이번에도 진 하나밖에 없어?
어? <laughs> 어?
어, 어, 판테온이 유성을 들었어?
어.
오,
어.
판테온 서폿이네.
야, 야 이번 판 정체가 뭐야?
오, 오, 전판도, 전판도 심상치가 않은데 이번 판도 참 심상치가 않구나.
판테온 서폿. 미리
잠시만. 와, 데미지 진짜 세게 들어갔다 저거. 저 이렇게 심할 거 아니야? 탓인가?
판테온이랑 그것도 장난 못해. 어.
근데 어? 형 나 씨에스 어떡해?
어? 얘 왜 여기 왔어? 왜 여기 왔냐? 어, 일단, 아무튼 일단 니블려 쩔더라.
<clears throat> 이제 레드 먹고 바로 뛴 거 아니야?
두꺼비까진 아깝네. 어, 레드 먹고 바로 뛴 거야.
맞는 것 같은데?
레드 먹고 바로 뛰었어. 어? 근데 얘 왜 일 레벨임?
어?
어?
얘 왜 일 레벨임?
설마 잠수인가? 잠수했다가 지금 들어왔나?
아니야, 근데 레드 먹었어.
아, 템 안 사고 레드를 먹었는 템 안 사고 레드 먹고 위로 온 거 아니야?
그런가? 그, 근데 템은 있어.
아, 맞네.
아, 그러니까 템 사고 온 건가?
어.
어, 템 사고 온 거지. 레드 먹고 템 사고 글로 온 거지. 제일 그게 근, 가능한 시츄에이션이지. 아, 시츄에이션.
시시.
시츄에이션이래. 오!
What the heck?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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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나니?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어? 어?
나 판테온 노린다?
어? 아, 저기요. 세트. 이제 아니 아니 우리 게임 뭐야?
나?
<laughs>
나 이거 못 보고 있었어. 어, 잠깐만, 나 얘 정면 싸움 안 되는데? 와, 정면 싸움 안 된다고! 저리가!
말도 안 돼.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나니?
말도 안 돼. 이걸 왜 줘? 말도 말 말 말. 내가 말 말.
말 돼.
나 세트랑 내가 솔직히 세트랑 정면 싸움을 시작한 것부터가 이상한 거야, 원래는. 케인 세트, 나 그거 알아?
정면 싸움? 말도 안 돼.
나 변신하기 전까지 얘 절대 못 이겨. 어, 그러니까 미니하면 조금 뭐 경험치만 먹을게요. 아, 아, 에, 에, 에.
어딜 도망가? 아, 아이씨.
아, 그럴 수 있지. 아니, 나, 나는 진짜 밑으로 안 내려올 줄 알았다? 내려와 있네. 뭔 놈이지?
야, 핸디캡 준다면서 솔킬 따인 놈 누구냐?
이거 저 여기 와주실 분? 캐, 여기 세트 있거든요? 와주실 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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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 가, 형.
오야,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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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다 있다.
아, 제발. 아, 저 라인 박혀요, 님들아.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 이거, 이거, 이거는 우리, 이거는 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세트가 너무 그거 해가지고 너무 이득 봐가지고 센 게 아니라 짜증나는 거지.
짜증나는 건가? 그치, 짜증나.
어머?
야, 잠깐만, 얘 피 왜 이래?
어, 피부 셀만하구나.
빵입니다.
뭐 임마?
응? 아야야야. 야, 씨에스 차이 봐, 진짜. 이게 바로 양악이라는 걸까? 미안해.
뭐야, 일곱 개야? 그런데
아니, 근데 문제인 게, 형. 나도 씨에스를 적게 먹었어.
어?
음.
에...
초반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하, 점멸 빼는 거 핸디캡임. 핸디캡 실패.
까비, 저, 저 먹을걸.
괜찮아? 저만 안 걸어도 됐어. 땄거든. 집 가는 거 한 번만 막으면 따거든, 저거.
오, 맞춰?
형, 저거 해줘야 돼. 나이스!
감히 집을 가? 그것도 집 가면서 상점을 켜나? 이런 아니란 놈을 봤나.
레알 난데?
<laughs> 나, 사실 나도 그래? <laughs>
나 집 가면서 상자 안 켜놓는데?
아, 나는 상점 켤 때가 아주 가끔이야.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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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상황 보고.
그 세트 아래쪽이야?
진짜 빼자.
어, 오케이. 내가, 나, 내가 봐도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저거 우리 폭을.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소가 왜 거기 있어, 형?
우리는 미아핑을 찾는디.
나, 나 궁극기가 없다.
너 죽겠다.
네. 개피 어느 정도?
필.
예?
그냥 필이야.
피일, 피일. 그러니까 이제 케, 케, 케인, 케인 궁 맞으면 죽는 피?
필이야.
근데 그, 그 피는 에반데?
어, 저기 있네요. <laughs> 포탑 안에 계셨네. 아이고.
아니, 진짜 억울해. 아니, 아, 쟤, 쟤 저기서 공을 쓰냐? 쟤도 바본가? 아니, 내가 바보구나.
저 장막 때문에. 어.
아따, 우리 아리 잘한다.
하지만, 한, 하지만 상황 판단도 중요한걸? 혼자 인정하지만 방금 거기서 붙어줬으면
아, 내가 이겨줘야겠어, 많이.
그건 뇌절인걸? <laughs>
과연? 오, 이게 왜 안 죽어?
왜냐면 사일러스기 때문이지.
아, 상아 마지막에 부패 빨았냐?
정답. <laughs>
아, 오이씨.
나이스 새끼 맛있죠?
오늘 카이사가 되게 약간 말이 이상한데? 말이 안 돼.
어.
이 상태에서 조냐의 모래시계를 가도 되는 건가?
나이스.
나이스.
근데 그암 케인의 좋은 점이 얘는 딜은 안 들어가 어그로 핑퐁은 참 좋아요.
아, 그건 인정.
<laughs> 못 커도 어그로 핑퐁이 가능해 얘는.
중요한 건 내, 내 스웨인은 그냥 어그로 핑퐁이 되기 때문에 그 아- 조- 조냐 하나로 조냐 궁.
<laughs> 그거 알아? 어그로 핑퐁이고 여기 밑김. <laughs> 케인은 그냥 이속반은 밑김이 이거 지금.
밖에 비 온다.
나 잡으려고 애들이 발버둥 칠 때 우리 팀 이제 스웨인이 폭딜 넣으면 끝나는 거임.
점화 점화 붙여놨으니까 힐, 일단 힐은 안 돼. 아, 네.
나 이쪽으로 간다.
야, 얘 살려줘. 불쌍하잖아.
요, 얘 오늘 안 와 임마?
야, 큰일 났다.
저거 하나를 못 자른다고 저렇게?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어?
죽이지 말래. 근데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 여기 세트 하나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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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헤헤? 십. 나 이거 먹어야 돼 임마. 내가 먹어야 돼 이거. 나 커야 돼.
내가 먹었어, 형.
잘했네.
오마이와 뭐 근데
아, 제발!
채영아 이거 너무 많은데?
나 가고 있어. 와, 존나 센 거 봐, 저거 미친.
우와, 더블 킬 먹었다.
어, 미안해.
아, 근데 아, 아, 아리는 좀 더 필요해. 궁, 궁도 있고 더블유거리도 생각해야 되고.
총검 가야 된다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저거 에이피도 없네.
이건 내가 먹어야 된다니까. 정글 뭉치게 내가 더 필요해.
그래? 그렇게 먹었구나.
음.
미안해.
지금 요무 때문에 이제 암살이 인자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마는.
아, 저, 혹시 이것도 먹어야 돼?
아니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진 안 돼, 진 안 돼. 너 지금 진 안 살 못하고 일단 들어가서 어- 어그로 핑퐁 하는 게 맞는 거 같아.
아까처럼 아니면 아니면 아까처럼 그냥 막타 때 들어가야 돼.
음.
아니면 그냥 내가 죽는 한이 있어라 진짜 어그로 핑퐁밖에 안 되겠다. 오.
그걸 왜 겨우 자릅니까?
글쎄요. 저도 이 정도 딜이 들어갈지 제가 생각 못했는데.
야, 나 딜 미쳤다 지금.
야, 이게 왜 여기까지 날라오냐, 얘.
야, 나 내가 지금 딜 미쳤다니까 지금? 나 아까 바, 나, 나, 나 아까 공지 봤어?
형, 나도 이제 스. 어, 근데, 근데 파이 형.
어허?
나 갑자기 좀 컸다, 갑자기? <laughs>
너, 너 그거, 그거 나와서 그래.
어, 요무.
아, 요응 말고.
뭐?
롱소드 사, 롱.
그것도 있고, 나, 나 그거 알아?
<laughs> 어?
그거 알아? 나 룬 이거야. <laughs> 후반 가면 갈수록 더 세집니다.
홀리 쉣.
존버의 결집. 아, 형, 형도야? <laughs> 나도인데.
<laughs> 너도 있냐?
<laughs> 형도?
나, 나 케인 그강 가면 무조건 이거 들어.
아, 그래? 나도
얘.
어쩔 수가 없어.
저거 들어.
나중에 가면 힘 빠져가지고.
어, 나중에 힘 빠져서.
원딜이나, 원딜이나 저런 거는 좀 무조건 들어줘야 돼.
좋아, 좋아. 엄청.
야, 야, 얘네, 야, 얘네 왜 이렇게 레드나 블루 같은 건 잘 챙겨 먹냐? 다른 건 못 챙겨 먹으면서?
왜냐면 쟤네 라인 계속 밀려 있었잖아. 밀려 있으면 정글, 정글 최대한 뽑아 먹어야지.
아,
쟤네한테 이득이지.
갑자기 케인이 컸다, 이 말이야.
쟤 갑자기 오로 핑퐁 해야 돼. 뒤로 뺏어 먹자. 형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알아, 알아, 뭔 말 알아. 와드 막으려고 그런 거야. 와드 박혔네. 이미 알았어, 이거. 욕먹는 걸.
여기서 먹으면 돼, 여기서 먹으면 돼. 딜 말이 안 돼.
팔백오십.
딜이 말이 안 돼, 내 딜.
지금 위치 파악 끝? 달려가진 않아야겠다. 빼먹어야지?
달려간.
개꿀? 난 W만 카이, 나 W kiting만 해줘도 되거든.
야, 야, 잠깐만, 넌, 넌 아니야.
아이.
뒤 뭐 있는데?
사일러스, 사일러스. 안돼, 그 싸우면 안돼.
예.
이겨?
음, 아니? 그 이걸 뺄 건데? <laughs> 요, 와이에프티 뭔 딜이냐?
걔, 걔, 걔 쉴드 미쳐가지고.
더 딜하고? 나오고? 으씨.
어, 이거, 이거, 이걸, 이걸, 이거 왜 내가 먹어?
하지만 내 딜이 더 센데.
아, 저마.
근데 진짜 계속 자꾸 그만 드시면 안 돼요, 제발.
저마딜.
저 지금 몇 킬째 계속 뺏기고 있거든요, 님들아.
뺏기는 건 아닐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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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딜량 일 등이면 내가, 내가 사실상 이건 내가, 내가 뺏은 게 아닌 거 알지? 내가 딜량 일 등이면?
어,
<laughs> 인정, 인정? <laughs>
저기, 근데 지금 제 어시량을 봐주시면요.
서폿이세요? <laughs> 아, 나 요즘 카이사 서폿도 있어? 처음 알았네.
요즘 스웨인보다 <laughs> 카이사가 킬 먹는 게 대세, 카이사가 킬 먹는 게 대세가 아니더라고요. 스웨인이 킬을 뭐가 더 큰다 이런 마인드가 있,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 좋습니다, 킬. 네. 킬 절대로 뺏긴 게 아니고요. 진짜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laughs> 형 그렇게 현상금을 주고. 아, 아하.
아.
아우, 예.
<laughs>
아싸, 야, 청아, 나 탑라인 먹는다?
나이스! 아니, 잡았다, 저거.
아리가 왜 드디어 밥값을 하는 것 같지?
아, 그니까. <laughs> 그니까.
쟤는 선인 안 치는 게 더 대담한 거야. 그걸 이길 수 있어.
아니 아니 수밖에 없어. 야 바로 먹어 둘이서.
바로 먹어.
쌉 가능이긴 하지.
나, 나, 나 그게 없어, 피업이.
아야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카이사랑 상관없어.
피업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
괜찮아 괜찮아. 충분해 충분해. 쟤 쟤 쟤 지금 궁 빠졌잖아. 지금 지금 빨리 바로 바로 서대해야 돼. 나이스.
아, 진짜. 스킬이요. 영웅이 왔습니다. 영웅이 왔어요. 영웅이 왔습니다. 뻔하죠, 내용이. 이제 뻔한 그림이었죠.
와 와타시가 기타.
뻔한.
와우.
믿고 있, 미, 믿진 않았는데 믿, 믿게 되네 이제.
이게 제 최대예요.
<laughs> 와 행복해요.
아, 여기
아, 난 춤 보고 싶다고 때리지 마. 나 이 춤 보고 싶다고 때리지 마. 아니.
싫어.
아, 노잼. 정말 보고 싶었는데.
파닥파닥. 나는야 스웨인.
파닥파닥 뭐야?
<laughs> 스웨인 궁 쓰면 파닥파닥 거린다고.